어, 근데 너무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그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하나 해주세요, 여러분.
시원하게 응, 응. 아, 그러면 저기 있네? 그래, 그래, 그래.
날씨가 더워요. 덥고 엄청난 날씨가 많이 좋아요, 여러분. 사람들이 많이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바람이 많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알람 해주고 저 구독자가 많이 올라갔어요. 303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400, 500짜리 해주시면 내가 열심히 노래하고 이렇게 오늘도 열심히 할게요. 그러니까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저 위해서 꼭 도와주세요, 여러분. 내가 사차하는 한별이고 사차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알았죠? 여러분? 꼭 도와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사랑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면서 이렇게 구독자가 더 올라갔고 더 열심히 노래도 하고 <laughs> 열심히 운동할 거니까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알았죠? 여러분? 알았지요? 알았지요, 여러분? 여러분 도와주세요. 알았죠? 바이. 여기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방송 안 하고 이렇게 영상만 올리고 노래도 하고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근데 저는 노래만 열심히 하고 싶어요. 내 노래만. 여러분. 알았죠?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빠빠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꼭꼭꼭 눌러주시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빠빠이.